이거? 63번? 자, 전체 집합 U에 대해서요. 1, 2, 3, N이 전체 집합의 원소이면 원소에 대해서 X가 10의 약수이면 X는 6의 약수이다. 이 말이 왜 n이 되는 걸 한번 생각을 해볼 건데. 그러니까 10 이하의 자연수 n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봐. 이미 1, 2, 3은 있으니까 냅둬. 자, 4 생각해볼게요. 자, 1, 2, 3, 4라는 원소가 갖고 있어요. 자, x가 10의 약수이면 에서는 1, 2라는 원소를 갖고 있는 거죠. 얘가 1, 2라는 원소를 갖고 있는 거라고. 얘가. 그지? 1, 2라는 원소를 갖고 있고요. x는 6의 약수이다 그러면 1, 2, 3을 갖고 있잖아요. 맞아요? n이 4라고 하면은. 오케이? 그러니까 이 포함관계가 말이 된다고. 그렇게 찾아주시면 돼요. 이해돼? 오케이? 그러니까 n이 지금 4 되고요. 5는요? 5 들어가면 x가 10의 약수이면 이렇게 들어가면 1, 2, 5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맞아요? 근데 6의 약수가 5가 포함이 안 되고 있지? 이거 너네가 스스로 생각해가지고 이렇게 고르면 돼. 6, 7, 8, 9 다 됩니다. 10 안 돼요. 즉 5의 배수가 안 되는 거야 그냥. 알겠어? 64번이요. 나 이거 하면서 머리가 꽤나 아팠는데. 무슨 A일 동안 여름 휴가 중 날씨를 관찰해서 다음과 같은 결과를 얻어냈어요. 비가 오지 않은 오전은 5번 있었고요. 자, 오전, 오후 좀 적을게. 비가 오지 않은 오후는 7번 있었어요. 근데 오후에 비가 온 날은 오전에 비가 오지 않았고요. 오전 또는 오후에 비가 오는 경우는 8번 있었어요. 그러면 이렇게 한번 좀 퐁당퐁당으로 먼저 해보는 거야, 시작을. 그러니까 오전에 비가 왔어. 오후에 비가 왔다고 하자. 자, 오후에 비가 왔어요. 그러면 오전에는 비가 오지 않는다 했잖아요. 그죠? 다번 조건이요. 다번 조건에서. 그리고 얘의 대우도 좀 쓸 수 있겠죠? 이 다번 조건이 유용하게 좀 쓰일 거야. 오전에 비가 오면요. 오후에는 비가 오지 않은 거예요. 됐어요? 그럼 퐁당퐁당 좀 해볼게. 오전에 비가 왔어요. 오후에 비가 오지 않았고요. 안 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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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오고 계속 이렇게 반복을 했겠지. 이러다가 이제 비가 오지 않은 오전은 5번 있었을 때 멈추시면 돼요. 비가 오지 않은 오전은 5번 있고 얘는 지금 7번 있거든. 그러면 이런 식으로 한번 적어보는 거야. 자, 이렇게 할까? 얘가 5번 비가 오지 않았어요. 아니야, 이렇게 하면 안 돼. 퐁당퐁당으로 해야 돼요.
지금 이게 뭐가 문제냐면 내가 오전에 비가 오지 않았어 라고 하면 오후에는 비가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어요. 알겠어요? 근데 오후에 이제 비가 왔어 이렇게 하면, 아, 뭐래, 오후에 비가 오지 않았어 라고 하면 이제 오전에는 비가 왜 그럴까? 오전에 비가 왔어 이러면 오후에는 무조건 비가 안 와야 되는 거. 오케이? 얘가 X면은 여기가 O든 X든 상관이 없지만 얘가 오면은 얘는 무조건 X여야 되는 거. 그걸 좀 이용을 하고요. 여기서 봤을 때 지금 네 번 안 왔다. 그리고 오전에 지금 5번인데 오후는 7번이거든? 비가 오지 않은 게. 그럼 얘네들의 배치가 좀 어떻게 될 건지를 생각을 해보는 거야. 보자, 한 번 더 있어야 되죠. 지금 5번이고 얘는 지금 왔다 이렇게 퐁당퐁당 적어놓고 시작을 해버려. 그러면 얘가 지금 비가 오지 않은 오전은 5번 있었고요. 이렇게 적어놓고 봤더니 오전 또는 오후에 비가 오는 경우가 8번이에요. 한 번 더 쓸데없이 적어놨어 지금. 맞아? 그지? 뭔 말인지 알지? 비가 오거나 오전 또는 오후에 비가 오는 경우는 지금 여기까지가 끝이라고. 그럼 여기 좀 바꿔주면 되겠지. 얘를 X로 바꾸면 되지 않아? 맞지? 그죠? 어. 근데 여기서 비가 오지 않은 날이 지금 않은 오전이 5번, 오후는 7번인데 지금 오후가 시간이 좀 부족하네요. 그죠? 그러면 X가 여기가 한 번 더 X로 바뀌어야 될 것 같다? 이렇게요. 자, 그러면 오전 또는 오후에 비가 오는 경우가 8번 있었어야 됐고 1, 2, 3, 4, 5 1, 2, 3, 4, 5, 6 1, 2, 3, 4, 5, 6. 한 번 더 있어야 되겠다. X.
1, 2, 3, 4, 5, 6, 7. 내가 한 거랑 다르게 나왔어. 2개, 2개. S, 음. 여기 비가 한 번 더 왔다고 칩시다. 그래야지 안 왔다는 거 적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지? 그래야지 얘가 7개를 지킬 수 있고, 7개를 지킬 수 있고, 7번 있었다 했으니까 얘 5번에도 영향을 안 끼치지. 그지? 이 하루가 더 있었어야 됐어요. 지금 이렇게 되면은 오전 또는 오후에 비가 오는 경우가 8번 있는지 확인을 좀 해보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여덟 번. 맞지? 그러고 결국은 비가 오지 않는 오후 7번 되게, 얘 5번 되게 이렇게 만들어낸 거죠. 됐어요? 그러니까 그냥 논리적인 거. 너네가 이걸 직접 네가 해봐야 되는 거. 됐어요? 10일이죠, 그러면. 오케이. 10일 동안 갔다 온 거야. 어느 곳, 어느 명제에도 모순이 일어나지 않게끔 해주시면 됩니다, 그냥. 자, P가 지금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 되는 것만을 고르라고 했으니까 충분 조건은 안 되고요. 필요 조건이 되는 거 고르라고 되어 있고요. 자, P 명제는 알파의 켤레 복소수는 베타이다 라고 되어 있어요. 자, 기역번이요. 얘들아, 복소수는 있잖아. 반례를 생각해 줘야 되는 게 허수 부분이 무조건 존재할 필요 없습니다. 복소수는. 허수부가 0인 복소수가 존재해요. 알겠어요? 그러니까 실수도 복소수라고 부를 수 있다고. 됐어? 뭔 말인지 이해돼요? 너네 여기 A 플러스 BI 이렇게 복소수 이렇게 쓰잖아. 그지? 그러니까 B가 0인 경우도 상관이 없다니까. 무조건 복소수이려면 B가 0이 아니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 경우도 있단 말이야. 복소수 중에서는. 오케이? 근데 이건 안 되지, 이제. 허수가 이렇게 생겼어요. 그럼 B가 0이면 안 되죠. 쟤는 허수니까. 오케이? I라는 얘가 살아남아 있어야 되니까. 됐니? 응. 그러니까 복소수라는 얘가 B가 0일 수도 있다는 거. 그게 이제 아마 반례로 많이 작용을 할 거예요. 됐어? 우리 막 유리수 더했을 때 뭐 유리수다 이런 것 할 때 무리수 생각하기로 했잖아. 그런 얘들처럼 이렇게 반례로 많이 작용하는 얘들. 자, Q가 알파 더하기 베타랑 알파 베타가 실수래요. 그러면 그냥 있잖아 얘들아, 지금 내가 확인이 좀 필요한 게 그냥 이렇게 먼저 보자. 아니 그냥 이것만 볼까 얘들아? 아니다, 이렇게 보자. 자, P이면 Q이다 확인할게요. 알파의 켤레복소수는 베타이다. 그러니까 얘들아, 얘가 그냥 실수면 알파라고 그냥 놔도 되거든. 그러니까 알파의 켤레복소수는 알파일 수도 있어요. B가 0이 아닐 수도 있다고. 아, B가 0일 수도 있다고. 오케이? 그러니까 알파를 그냥 1이라고 생각해봐. 1도 복소수예요. 그럼 그거의 켤레도 1이잖아요. 맞아요? 그러면 얘도 실수가 될 거고, 그리고 얘는 사실 복소수의 성질에 의해서 이미 실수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P이면 Q이다가 지금 참이 됩니다. 됐어요? 참이 되죠 지금? 알파랑 베타 두 개 더하고 알파랑 베타 두 개 곱한 게 실수이면, 그렇게 되면 아 뭐냐, 켤레 복소수이면 두 개 더한 거 허수부 사라지고 두 개 곱한 거 제곱의 합이 되어서 결국은 실수가 될 수밖에 없고, 자, Q이면 P이다는요? 반례 생각하시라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돼. 알파를 내가 2 플러스 i라고 생각을 해볼게. 그리고 베타를 3 마이너스 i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그러면 얘는 실수, 알파 베타가 실수가 안 나오네? 라면서 지우는 거야. 그러니까 너네가 실수라는 걸 이용해서 켤레복소수가 안 되는 경우로 지금 생각을 할 거거든. 오케이? 그래서 i라는 복소수 부분이 있지. 복소수 부분의 부호가 다른 경우를 먼저 생각을 하는 거야. 알파 더하기 베타가 실수가 나오게끔. 하지만 실수부는 다르게. 그런 반례를 생각을 하는 거라고. 됐니? 근데 지금 알파 베타가 실수인 거에 어긋나기 때문에 지금 알파 베타가 실수인 것까지 생각을 해주려면 알파랑 베타 둘 다 실수이면 되잖아요. 그러면 알파가 2고 베타가 3이었다 치자 그냥. 그러면 얘 실수 맞죠? 그죠? 그러면 P 말이 맞아? 알파의 켤레복소수는 베타이다. 2의 켤레복소수가 3입니까? 아니죠. 켤레복소수 2죠. 그죠? 그래서 이쪽 안 돼요. 됐나요? 니은번이요. 알파 플러스 베타는 실수이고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순허수이다. 자, P이면 Q이다 맞나요? 알파의 켤레복소수가 베타이면, 알파의 켤레복소수가 베타이면 알파는 실수 나와요, 일단. 알파 플러스 베타는 실수 나와요? 이거 먼저 확인해봐. 나와? 그죠? 그 다음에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요?
순허수 나와요? 왜? 반례 하나만. 반례 하나만.
P가 0이면.
P가 0?
P.
B가 0이면? 맞아요. B가 0이면 안 되죠. 그죠? 그래서 지금 P이면 Q이다가 안 돼요. Q이면 P이다는요? 안 덥냐 얘들아? <laughs> 답답해서 문을 열어놓고 싶은데 문 좀 열어놓을까? 자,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순허수여야 돼요. 그리고 알파 플러스 베타가 실수이면 P를 만족시키나요? 그럼 켤레 복소수밖에 없나요? 그러겠죠? 그죠? 사실 이쪽은 이렇게 되는 거고요. 디귿번. 알파랑 베타의 실수 부분이 같고 알파 베타는 실수이다. 일단 P이면 Q이다 맞나요? 이게 켤레 복소수의 성질 아니야? 그냥? 그지? 그래서 P이면 Q이다 맞고요. Q이면 P이다. 얘 맞니? 왜 아니에요? 반례 하나만. 얘들아, 이런 거 반례를 생각할 때 이제 봐봐. 알파랑 베타 실수 부분이 같아? 그럼 0으로 만들어버려. 자, 알파, 베타 각각 0이었다 쳐요. 그냥. 그리고요, 둘이 곱했을 때 실수 나와야 돼요. 그럼 순허수 두 개 곱하면 되잖아. 허수 부분이 다른. 오케이? 그러니까 예를 들어 2i, 3i 곱해봐. 2i, 3i 곱하면 마이너스 6이잖아. 그지? 걔 실수 나오거든? 그리고 알파랑 베타의 실수분이 같아요, 0으로. 그지? 근데 걔네 켤레야? 아니잖아. 이렇게 반례를 너네가 고르는 방법을 배워가요. 알겠죠? 반례를 선택하는 방법을 배워가. 답은 니은밖에 없네. 됐니? 66번 봐요.
자, 두 집합 A, B에 대해서 집합 A 원소 중 적어도 두 개는 집합 B에 속해요. 근데 이거를 부정한 조건 P가 있고요. 집합 A의 원소 중 적어도 두 개는 집합 B에 속하지 않는데요. 그랬을 때 얘가 서로 필요 충분이야. 필요 충분. 그러니까 이렇게 한번 좀 보자. 선생님이 A의 원소의 개수를 구해야 되거든. 이걸 X개라고 좀 놓을게. N개라고, 아, X개라고 할까? 할게. 됐어? 응. 자, 그러면 not P, not P, 즉 NP의 여집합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자. Not P가 지금 이 Q와 서로 필요 충분을 만족해야 되니까 지금. 그러면 봐봐. A의 원소 중 적어도 두 개는 집합 B에 속한다. 이 말 뭔 말이야? 최소한 두 개 있다. 오케이? 최소한 두 개 있다란 소리잖아. 맞지? 근데 P의 여집합이라는 건 그러면 얘 부정해보면요. 집합 B의 원소가 집합 A의 원소 중에서 집합 B에 속하는 원소가 최대 한 개 있다라고 해석하면 되는 거 아니야? 아까 오지선다에서 봤지 나랑. 맞아? 어. 그러면 결국은 얘는 NP는 NP의 여집합이라는 것은 한 개 이하가 되는 거지. 됐어? 아, 아니야, 아니야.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그냥 적을게요. Not P요. A의 원소 중 집합 B에 속하는 원소는 한 개 이하이다. 이렇게. 얘는 두 개 이상이다라고 좀 해석할게요. 됐니? 응. 자, 그리고 내가 P의 여집합에 대해서 얘 원소의 개수를 또 다른 숫자로 놓을게. N개라고 할게요. N개. 사실 나 이거 그림을 그려서 풀었는데 이거 식으로 해주고 나서 그림도 그려서 알려줄게. 그러면 Q 원소를 만족시키는 A의 원소 중 지금 적어도 두 개가 집합 B에 속하지 않아야 되고요. <laughs> 봐봐. 집합 A의 원소 중에서 두 개 집합 B에 속하지 않는 원소가 지금 두 개 이상이란 소리야. 오케이? 그럼 결국은 not P라는 거 집합 A의 원소 중 집합 B에 속하는 원소가 한 개 이하란 소리였거든. 그러면 A의 원소의 개수가 X개였다면 P의 여집합의 원소의 개수에서 A의 원소의 개수를 제외한 게 지금 이 Q 집합의 원소의 개수 아닌가요? <laughs> 뭔 소리예요? 라는 그런 거예요. 다시 P의 여집합의 원소를 내가 n개라고 할 거야. 오케이? 그러니까 P의 여집합이라는 것은 A의 원소 중 B에 속하는 원소가 한 개 이하라는 이 집합 B에 속하는 원소요. A의 원소 중 집합 B에 속하는 원소요. 그게 지금 P의 여집합의 원소들입니다. 알겠어요? 오케이? 얘가 지금 not P잖아, not P. 그러니까 P의 여집합의 원소가 어떻게 생겼냐? 다시 A의 원소 중 B에 속하는 원소예요. 됐죠? 그 다음에 Q라는 것은 A의 원소 중 B에 속하지 않는 원소야. 맞아? 그지? 자, 그러면 내가 지금 P의 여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n개라고 놨잖아. 그지? 그러면 얘랑 얘는 서로 반대 아니야? 맞지? 그러니까 이 n개라는 집합의 원소의 개수에서 A의 원소의 개수를 제외를 시켜버리면 Q의 원소의 개수가 나온다는 거지. 알겠어? B에 속하지 않는 원소 지금 구할 거니까. 됐어요? A의 원소 중에서. 오케이? 얘가 지금 n-x가 될 거고요. 즉 A의 원소 개수 한 개 x개니까 여기서 x가 지금 1보다 작거나 같은 거 써먹을 수 있을 거고요. 얘는요 두 개 이상이니까 이렇게 적을 수 있을 거고요. 그렇다면 x가 지금 n-2보다 작거나 같다는 걸 써먹을 수 있을 거고요. 얘네는 서로 필요 충분이어야 돼요, 지금. not P이면 Q이다. Q이면 not P이다. 이게 돼야 된다고. 얘네 둘이가 완전히 같아져야 된다는 거야. 얘가 지금 not P거든. not P의 명제의 원소예요. 얘는 Q를 참이되게 하는 원소들이야. 맞아? 어.